11월 13일 수요일 저녁 9시 19분입니다. 오늘 전체 영상은 총 2개고 어제처럼 지수 보고 테슬라 볼 텐데 원래 이제 오늘 2차전지 관련주랑 제약바이오 한 26개, 27개 되는 그 종목들을 쭉 훑어보려고 했지만 그것도 볼게요. 삼성전자, 카카오, 네이버, 현대차 이런 대형주들도 보자고 하시는데 일단 오늘은 그것들을 보는 게 큰 의미가 없어서 그 아이들은 내일로 미루고 지수 보고 테슬라. 아시다시피 우리 채널은 안타깝게도 하락하는 거 맞추는 전문 채널처럼 돼버려서 못 간다고 하면 못 가는 거죠. 네. 그리고 어제 보니까 지수랑 테슬라 영상 올린 조회수가 많이 나오길래 그냥 간단하게 휴방하기에는 좀 그래서 영상을 뭘 올릴까 하다가 지수랑 테슬라 올리는 거예요. 그 이유죠 뭐. 조회수가 많이 안 나오면 다른 영상을 올렸겠죠. 그렇죠? 네. 전 유튜버니까요. 지수는 그래 한 방 더 남았어요. 하락이. 제가 썸네일에도 적어놨지만 이건 지금 떨어지니까 여러분 어떡해요. 그게 아니라 뭐 채널에 지금 처음 들어오셔서 보시는 분은 아유 이 새끼 이것도 떨어지니까 이런 얘기 하네 이렇게 오해하실 수 있겠지만 우리는 이미 지난주, 지지난주부터 마음의 준비를 해야 된다. 운 좋게 최근 방산주, 조선주 보유자들이 재미를 봤다고 하더라도 그건 매도를 해야 되지 절대 연속성 있는 상승을 기대하긴 어렵다. 그 이유는 구름대를 넘지 않고서는 상승을 1도 기대할 수 없어요. 그렇잖아요. 기준은 구름대예요. 다른 복잡한 얘기할 필요 없어요. 얘는 지난달 내내 10월달 내내 구름대를 돌파하려고 부단히 노력했지만 실패하였고 결국에 이번 달 초에 구름대를 이탈하고 내려왔기 때문에 구름대가 이탈되는 순간 어디까지 봤어요? 여기. 구름대 빼고 보면 여기. 여기까지는 피할 수 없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가 깨지는 순간 여기까지는 보는 거고요. 따블맨, 여기까지 안 갈 수 있지 않나? 아니 깼는데 이미? 여기까지는 보러 가는 거죠, 이젠. 그렇지? 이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 보조지표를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코스피를 개별 종목이라고 놓고 보면 아직도 과매도 구간에 진입하지 않았어요. 네, 떨어질 상태예요. 한 번 더. 그래서 제가 썸네일에 한 번 더 남았다. 코스닥도 마찬가지죠. 어쩔 수 없어요. 이건 받아들여야 돼요. 코스닥도 뭐 그래.
여기죠. 10월 말부터 구름대를 깰까 말까 깰까 말까 깰까 말까 하다가 따블맨 구름대가 그렇게 중요한 거야? 네. 대형주는 구름대가 깨지면 빵 하고 떨어지는 걸 피할 수 없어요. 이거를 최근 코스피나 코스닥 지수의 연동해서 보지 말고 과거로 돌아가서 이전 것들도 한번 쭉 살펴보세요. 코스피랑 코스닥뿐만 아니라 다른 대형주들도 일단 구름대가 깨지면 빵 하고 떨어지고 어디까지? 전 저점까지는 간다. 그래서 우리가 계속 지난주부터, 지지난주부터죠. 네, 마음의 준비를 해야 된다. 구름대가 깨지면 쌍바닥, 구름대가 깨지면 쌍바닥. 그 얘기를 한 거죠. 방산주랑 조선주가 뭐 반짝 좋았지만 일단 구름대가 깨지면 여기까지는 기본이에요. 기본 조정이에요. 그리고 여기가 깨지면 여기까지, 그 다음 저점까지는 기본이다. 하지만 역시나 코스닥도 얘를 개별 종목이라고 보면 여전히 과매도 구간에 진입하지 않아서 한번 빵 더 떨어질 여지가 충분히 남아있다. 할 수 없죠. 뭐 어쩔 수 없어요, 이건. 네, 이건 받아들여야 되는 부분이지 이거를 뭐 어떻게 어떻게 그럴 게 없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중에는 여전히 저점 매수라는 환상에 사로잡혀서 어디까지 떨어지면 매수해야지. 예를 들어서 얘가 개별 종목이라고 생각되면 뭐 월봉으로 120선 코스피, 월봉으로 120선 혹은 여기 전저점 혹은 뭐 2200포인트까지 내려오면 대형주들을 주워 담아야지, 이런 생각을 하시고 계시는 분들이 아주 극소수 계신 걸로 느껴진다. 네? 하지만 그래, 어디까지 떨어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떨어진 다음에 그 다음 캔들이 중요한 거예요. 어떤 캔들이에요? 반드시 하락을 아무리 많이 하더라도 3번 같은 모양이 나오지 않으면 올라갈 수가 없어요. 무슨 말이냐면 어떤 종목이 이렇게 쭉 빠지고 있는데 여기가 뭐 5만원대 적어볼까요? 5만원대, 4만원, 3만원 이렇게 되면 5만원이 깨지면 사야지, 4만원대 들어가면 사야지, 4만원이 깨지고 3만원이면 무조건 사야지, 이렇게 주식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 어디까지 떨어졌는지는 중요한 게 아니라 빵 하고 떨어진 다음에 그 다음 봉이 어떤 모양? 음봉을 최대한 많이 잡아먹는 3번 같은 모양이 나와야 돼요. 그래야지 갈 수 있는 시그널을 우리가 차트를 보면서 알 수 있는 거예요. 어디까지 떨어지는 걸 알아서 뭐예요? 그래, 이빠이 떨어진 다음에 그 다음 양봉이 직전 음봉 반 이상을 잡아먹는 양봉이 나와야 돼요. 3번 같은 모양이.
그냥 주댕이로 아 지금은 바닥입니다, 바닥입니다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네, 캔들이 우리한테 확실하게 사인을 줘요. 여기도 뭐 지금 이건 월봉이지만 월봉으로 그냥 봐도 월봉상 오래 하락하면 직전 음봉의 반 이상을 회복해야지 올라갈 수 있는 거고, 여기도 조금이라도 직전 음봉의 반 이상을 회복해야 되고, 직전 음봉의 반 이상을 회복해야 되고, 직전 음봉의 반 이상을 회복해야 돼요. 그래야지 갈 수 있는 거예요. 얘는 그런 모양이 있어요? 그래. 지금 뭐 어디까지 떨어지고 여기까지 떨어지고 여기까지 떨어지고 여기까지 떨어지고 뭐 이걸 따질 때가 아니라고요. 네? 네. 제가 늘 하는 얘기 있잖아요. 둘 중에 하나라고요. 주식을 하지 않거나 여러분들을 <laughs> 네, 경시하거나. 일봉도 마찬가지죠. 여기도 올라가려면 일단 그 다음 봉이 색깔이 음봉이라 할지라도 이 장대 음봉의 반 이상을 회복해야 돼요. 아니면 그렇지, 뭐 쌍바닥이 나오던지. 이렇게 쭉 떨어졌다가 음봉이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면 이 음봉에 반 이상을 잡아먹는 양봉이 나오던지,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어떤 모양이 나와야 돼요? 그게 싫으면 쌍바닥을 만들고 이렇게 올라가야 돼요. 이 둘 중에 하나의 모양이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는 아, 여기까지 떨어지면 뭐 매수를 할 수 있다. 예를 들어서 개별 종목이라고 하면 그렇지, 이건 주식을 안 하는 사람이라고 봐야죠. 자기 돈으로 주식을 했는데 그런 말을 할 수가 있나? 어디까지 떨어지는지는 중요하지 않는다니까요. 여기도 우리 얘기했었죠. 코스피. 여기도 뭐 작은 쌍바닥. 여기 작은 쌍바닥이에요. 작은 쌍바닥을 만들고 올라가든지 아니면 무조건 직전 긴 음봉의 반 이상을 회복해야 돼요. 그 다음 봉에서. 그게 아니면 올라갈 수가 없어요. 어디까지 떨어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떨어진 다음에 첫 번째로 나오는 양봉의 모양이 중요하다. 네, 일단 무조건 반 이상 회복해야 돼요. 무조건. 쌍바닥을 만들던지 반 이상을 회복하든지. 일봉으로 봐도 똑같고 주봉으로 봐도 다 똑같아요. 무조건 쭉 하락한 다음에는 마지막 음봉의 반 이상을 회복하는 양봉이 나오던지, 그게 아니면 쌍바닥을 만들고 올라가지 않는 이상 거기가 뭐 저점 시그널이라든지 아니면 여기서부터는 상승할 수 있다는 말을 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여러분들은 여전히 뭐 댓글 보면은 어디까지 떨어지냐, 어디까지 떨어지냐. 아니, 따블맨, 무슨 소리야. 네가 얼마 전까지만 해도 구름대가 깨지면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다며. 아니, 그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거기까지 떨어질 수 있으니까 그 부분에서 뭐 예를 들어서 개별 종목이라고 치면 매수를 할 수 있습니다. 그 얘기가 아니라 구름대가 깨지면 그렇지, 눈에 보이는 저점, 그 라인까지는 가는 거고, 그게 깨지면 그 다음 라인까지는 가는 거죠. 5일선이 깨지면 어디까지 조정? 21선. 21선이 깨지면 뭐 61선 또는 구름대 상단, 구름대 상단이 깨지면 구름대 하단. 이렇게 차근차근 그 지지하는 단계들이 있는 것처럼 그 지지하는 단계를 딛고 올라서는 캔들 시그널은 뭐? 음봉의 반 이상을 회복하는 양봉이 나오던지 아니면 그래 쌍바닥을 만들고 가든지, 그거 아니면 몰라요. 그래서 지금은 그냥 자는 게 최고예요. 코인 안 하시는 분들은 그냥 자는 게 지금은 최고의 선택이다. 괜히 보면 마음만 싱숭생숭하고, 응? 네. 됐어요? 이번 영상의 핵심은 어디까지 떨어질지는 매수를 하기 위한 그 지점을 설정하는 게 아니라, 아, 이 아이가 여기를 깨면 더 밑에 있는 저기까지는 가겠다. 그거에 대한 설명일 뿐 그 라인까지 왔다고 해서 매수를 한다는, 그러니까 지수는 여러분들이 뭐 사지 않으시겠지만 개별 종목이라고 친다면, 그리고 많이 떨어진 종목이 반등을 하기 위해서는 음봉의 반 이상을 회복하는 양봉이 나와야 되고, 그게 아니면 쌍바닥 모양을 만들고 올라가야지만 그때부터 볼 수 있다. 지금은 제가 그저껜가도 얘기했잖아요. 네, 차트로 봤을 때는 반등의 기미가 그저께 요때죠. 네, 아, 그저께구나. 월요일이구나. 네. 차트로 봤을 때는 반등의 시그널이 1도 보이지 않기 때문에 지금은 계속 떨어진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내일, 아, 그렇지. 따블맨. 그러면 내일 얘가 미친 척하고 이런 양봉을 만들면 희망이 있는 거야? 이런 양봉? 그렇죠. 내일 만약에 얘가 이 음봉의 반 이상을 잡아먹는 양봉으로 이렇게 말아올리면, 그러면 이제 그 다음 날부터 한번 볼만하죠. 요런 모양이 나오기 전까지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 됐어요? 어쩔 수 없어요. 네, 요런 모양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어디까지 떨어질지를 기다리는 게 아니라 어떤 모양? 요 모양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거라고요. 3번 모양. 요렇게 마무리를 하고 또 테슬라를 간단히 보겠습니다.